아, 얘들아, 뭐 할까?
그러게, 영화라도 볼까?
영, 영화 보려면 영화 사야 하잖아.
그건 맞네. 얘들아, 좋은 소식 있어.
무슨 소식?
우리가 찍었던 영화, 영화관에 공개됐어.
정말?
빨리 보러 가자. 오, 영화 기대된다. 그러게. 이거 뭐와 관련된 거지?
범죄도시와 관련돼 있어.
그래? 얘들아, 오늘도 재밌게 영화 시청해보자. 오, 시작한다.
아저씨, 제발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가자. 애기요! 애기요! 응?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
근데요.
근데요라니, 씨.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 너는 이 개, 어른 임마.
차 빼주면 되죠?
어이! 이거 침! 이거 당신이 한 거요?
어이? 어이가 없네, 개. 했다 어쩔래? 오! 귀, 빰땅으로 확 찢어볼래, 어디다 대고. 어, 저 칼빵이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학년이냐? 차 빼, 이 개, 아빠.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 좀 씻고 다녀라, 이 더러운 새끼 아주. 저 벼, 뭐하고 서 있어? 아이, 저. 야. 아, 씨. 일로 와봐. 따라와, 이. 아유, 씨. 차 빼, 차 빼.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여보세요.
네 차 때문에 차가 못 나가잖아. 차 빼, 이 새.
뭐래, 이 씨.
차 빼러 왔으면은 차를 빼줘야지.
저, 씨, 저 돌았나? 야! 너 나한테 시비 거냐, 지금? 이럼 아주 죽을라고, 이씨.
죽여봐, 이 등. 죽이고 싶으면 그냥 죽여, 이 새끼.
야, 좋아. 따라와. 따라와. 어? 꼬짓거리 봐.
지금 목소리.
아, 씨. 어? 아, 야, 씨. 오늘은 차 어디다 대냐, 이 개새. 어? 너 뭐, 너 뭐 사람도 진짜로 죽이고 그런다며.
자입니다.
어디서 날려 끌라고, 이 씨. 어? 이게 완전 사이코.
분이 덜 풀린 동석이 형.
개새끼. 여기 강산맨션 십일 동 백이 호인데요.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 빨리요, 빨리! 아이, 뭐.
그리고 상황을 정리하는 형모를 범인으로 알고 있는 부녀회장입니다.
아이, 진짜, 씨.
엄마!
아, 저기 아줌마 딸내미 오잖아.
수연은 경희와 함께 도착해 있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와, 정말 슬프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노래가 좀 그렇다 보니까 좀 슬프다. 그치.
우리가 열심히 만든 영화야. 단지 이것은 영화일 뿐 현실이 아니다. 맞아.
그, 근데 마지막 노래가 좀 슬프다. 그렇긴 그렇네. 노래를 좀 다른 걸 넣을 걸 그랬나?
그런가 봐.
어쨌든 너네 영화 어땠어? 영화가 좀 멋있었어.
맞아.
맞아, 영화 재밌었어. 고마워.
음.
그래, 고마워.